리오의 불안? 뭐가 불안한데? 1시간 전. 세이야가 출발한 후 리오의 은신처에서. 응? 뭐야, 갑자기 입 다물고. 뭐 불안해? 불안을 말한 적은 없었는데. 얼굴에 나타났어. 설마 너의 착각은 아니고? 아니, 아니네. 얘도 귀엽죠. 얼굴에 나왔으려나? 내가 죽을 만큼 싫어하는 것이 두 가지가 있어. 한 가지는 뭔가 이야기하려다 그만두는 것. 또 하나는 이렇게 무리를 시킬 생각은 없어. 알고 있으니까 반대로 화가 나는 거야. 아휴, 시킬 생각 없었나 보네. 알겠다고 하는 표정은 좀 그만해둘래? 할 말 있으면 빨리 해. 어? 말하긴 싫겠지만. 그건 그렇지만. 하지만 그녀의 당신의 반응을 예측할 수 없는 것도 사실. 그러니까 정보를 수집하고 나서. 정보를 수집할 필요가 있어? 어? 말하지 않으면 난 모르니까. 어? 좀 더 적절한 타이밍이. 우리밖에 없는데 뭘 걱정하는 거야? 우리들 뿐? 괜찮을까? 그런 걸로? 아, 진짜. 야, 너, 이렇게까지 아니었으면 이렇게 함께 안 했지. 너 아니었으면. 어? 언제까지 이럴 거야? 아휴. 처음부터 도와줄 생각이 없었으면 여기에 있지 않아. 네가 무슨 말을 하든 새삼스럽게 내가 물러날 리 없잖아. 못할 말 없으니까 빨리 얘기해. 어, 알았어. 당초에 계획이 없었던 변수는 유리조노 세이야를 말하는 거야. 그래서 뭐 무슨 일 생길까 걱정되는 거야? 아니면은 우리들의 움직임을 눈치채고 있는 기색이라도? 아니, 나는 그녀의 사고나 성격을 신뢰해. 입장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겠지. 그녀는 틀림없이 플러스 요소야. 적어도 그 행동의 여하에 따라 마이너스로 작용하는 일은 없을 거라 생각해. 그럼 뭐가 문제인데? 문제는 그녀의 내면. 응? 지금 그녀는 내가 아는 유리조노 세이야와는 어딘가 분위기가 달라.
무언가에 쫓기고 있는 것 같은, 어딘가에 초조함을 느끼고 있는 것 같은 언동을 하고 있어. 그녀의 입에서 자신의 증명이라는 말을 꺼냈던 것도 선생님과 와 있는데 그 언급을 피하는 것도 뭔가 부자연스러워. 그래? 대개 이런 선생님께 의지하는 편이 부드럽게 진행되니까. 정말 증명이니 자격이니 뭐 어쩔 수 없지. 뭐 자기가 한 말은 자기가 해야지. 아무튼 힘을 잃었다고는 하지만 그녀의 감을 무시할 순 없어. 유용한 정보원이 될지 몰라. 그렇다 해도 플러스 알파라고 생각해야 돼. 처음부터 그녀에게 의지한 계획을 세워서는 안 돼. 그녀의 제안은 고맙지만 우리는 예정대로 진행할 거야. 밀레니엄 데이터 센터를 방문하여 준비기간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을지도 몰라. 데이터 센터 있잖아. 어? 이 학원에서 제일 보안 엄격한 곳이잖아. 웬만한 놈이라면 가까이 갈 수도 없다고. 미카모 네루라면은 가능한다는 계산이었는데? 어? 아. 어이, 어이. 가끔 귀여운 말도 할 수 있잖아. 어? 나한테 불가능은 없지? 리오는 여기서 느긋하게 기다려줘. 다녀올게. 강아지, 나대로, 어? 작전을 간략하게 설명할게, 네루. 이제부터 당신에게 잠입해달라고 하는 데이터 센터인데 해킹 툴을 물리적으로 접속하는 것이 목표가 될 거야. 책상 위에 있는 USB를 가져가소. 데이터가 들어가 있을 거야. 해킹 툴? 내가 만든 거야. 이것이 기능하면 이 은신처에서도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을 거야. 물론 그렇다 해도 처음은 물리적인 접속이 필요해. 뒷일은 내가 할 테니까 너는 데이터 센터 관리 PC에 USB를 꽂기만 하면 돼. 어, 그래? 꽂기만 한다면 된다고? 알았어? 어. 야, 잠깐만. 어. 못한다고 말하진 않겠지? 예, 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의뢰했어. 아, 시큐리티 키 가져가는 것도 잊지 말아줘. 방 잠금을 해제하는 데 필요할 거야. 문제가 생겼으면 바로 연락을. 정말이지. 네 작전은 뭐랄까, 이 걱정이 많다고 해야 될까? 옛날부터 좀 그리울 정도네. 그 당시에는 당신과 아스나뿐이었지. 아스나는 당신과 달리 세세한 명령을 명령하기에 적합하지 않았어. 아, 원래는 네로랑 아스나만 있었군요. CNC에. 오, 이런 또 떡밥이, 어.
애초에 둘 다 3학년이니까 하긴 그렇긴 하네. 정확성을 요구한다면 미녀의 작전이 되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겠지. 뭐 각각의 상황에 따른 방식이면 되지 않을까? 그럼 준비하고 올게. 네. 시큐리티 키는 상자 위야. 이것이 시큐리티 키인가? 아직도 뭔가? 장소는 정했다고 생각했는데? 뭔가 질문이라도? 어? 아니, 왜 특별히 물어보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아니, 전혀 없는 건 아닌데, 뭐 다음에 봐. 그래, 알았어. 이건가? 데이터 센터에 침입하러 가면 되는 걸까? USB를 챙겼나 보네요. 히소리토, 조용히. 언더커버! 요시! 우승! 쉽지 않네, 진짜. 너무 어렵다. 그치? 와, 야, 호드가 존나 대단한 놈이었네. EMP 막 조종하면서 막 EMP 쏘면서 했던 게, 어? 이런 서버실 운영하던 놈이 그게 됐으니, 어? 이 쉽지 않은 놈이만 했다. 이건가? 리오, 도착했어. 어디 꽂아? 어? 아? 리오, 어이, 듣고 있어? 어이, 어이, 진짜냐? 여기까지 와서 통신 불량이라고? 재민 가능성도 있는데, 리오가 계산을 안 하고 있다고 생각할 리는 없고, 뭐, 통신이 불량인지 고장난 것 중 하나겠지? 어쩌지? 일단은 오른쪽부터 다 꽂아볼까? 뭐, 어느 한 개 정도는 맞겠지? 안 돼. 실수하면 귀찮은 일이 발생할지도 몰라. 그러면 일단 돌아가야 되는데, 사진 찍어가는 게 낫겠지? 일단은? 발칵. 발칵. 아니, 사진 찍어도 괜찮은 거야? 정보 유출되는 거 아니야? 끝나면 지우면 되겠지?
어? 우와! 뭐야? 젠장! 촬영한 것만으로? 아니, 아닌데. 다른 곳에서 울리고 있어. 누구지? 이런 곳에 숨어들려고 하는 녀석은? 호유키인가? 응? 어라? 왜 제가 여기에... <laughs> 그래. 서버실에 뭐, 올만한 녀석 뭐 손에 꼽지. 얘는 1편에서 탈출했죠? 그 1편에서, 1화 때 탈출했었어, 이미. 우와, 드론이 쫓아와요. 호유키잖아? 왜, 이번엔 대체 뭘, 아휴, 뭐 하고 있는 거야, 쟤는? 오. <laughs> 개처맞고 있어. <laughs>助けてください. 잉. 도와줘요. 정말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어요. 선배가 와주지 않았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저는? 역시 네루 선배님. 촤! 크아우! 왜 때려요? <laughs> 야, 짐작 가는데 없다고는 못하잖아. 이 전부 들켜버린 건가요? 데이터 센터에 문화 침입 정도밖에 안 보이는데? 어쨌든 혼났짓 하고 있다는 거잖아. 그런 일 아닐지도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야, 여기서 뭐하러 왔어? 아무리 생각해도 네가 올 만한 곳 아니잖아. 너무해! 이래도 쌤이던데 <laughs> 볼 일이 있어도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정규 절차를 밟고 있는 놈은 경비 드론에 쫓기거나 하지 않아. 뭐 어설프게 성적이라든가 계좌라든가 뭐 그런 거 만지러 온 거지? 아유, 맞는 거 같네. 유카 선배랑 노아 선배에게 말해주지 마세요. 이번엔 진짜 싫어요. 이번에도 들킨다면 진짜 끝이라고요. 제가 없어지면은 허전하시겠죠?
아, 야, 처음부터 하지 않으면 되는 거잖아. 하지만 유유카 선배님이 이번 달에 한 번 일에 대해서 반성문을 쓰게 한다고 했거든요. 그럼 이 데이터베이스 기록을 지우면 되니까요. 문제를 없애면 반성하는 내용도 없어지니까요. 톡! 그야! <laughs> 또 때렸어. 이 생각보다 좀 고치자. <laughs> 근데 선배는 왜 여기 계십니까? 선배야말로 여기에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 그런 방법이 있었군요. 선배, 거래하지 않을래요? 선배가 이렇게 조용히 하면 나도 조용히 하고 있을게요. 선생님이 들키면은 나도 위험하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입 다물자고요. 괜찮죠? 조언 아니죠? 괜찮은데? 놀아줄게? 에? 진짜요? 괜찮아요? 니 잡는 거는 이번 임무에 포함되지 않았으니까. 아니야, 기다려봐. 그런 방법이 있잖아. 야, 너 데이터 수정하고 있지? 에? 예, 그런데요? 그렇군, 그렇군. 뭔가요? 핫! 핫! 엣? 왜 갑자기 다가오시는 거예요? 아니, 별거 아닌데, <laughs> 어깨 딱 이렇게 걸치고, 이게 딱 이렇게 걸치고, 툭툭툭, 아, 별거 아닌데, Code name, 시로유키? 맞나? 킨토키? 거래하지 않을래? 백토. 그러니까, 우사기구나. 시로, 우사기, 우사기. 그래, 그래. 백토. 네루는 데이터 센터에서 있었던 일을 리오에게 설명했다. 그렇군. 이해했어. 수고했어. 통신기를 사용할 수 없었던 것이 문제였어. 그래도 잘해줬어. 역시 적임이었네. 응? 네가 그런 빈말을 하다니 보기 드무네? 진심이야. 이것이 역시 CNC의 리더인가? 그치. 그렇게 좋게 얘기해도 아무것도 안 나와. 실제로 당신 덕분에 밀레니엄의 모든 데이터의 흐름을 추적할 수 있었어. 여기서부터 내 차례네. 그런데 코유키의 건은 정말 이걸로 좋은 걸까? 뭔가 일의 본말을 세미나에게 보고해두긴 했지만 계약을 깨버리는 건 아니겠. <laughs> 아니, 네루야! 일 시켜놓고 세미나한테 갖다 바친 거야?
아니? 약속은 지킨 건데? 유카 선배님과 노아 선배님에게는 말하지 마세요. 말 안 했잖아, 나. 어? 그러게. 자네가 말은 안 했지. 어. 네루 2회가 보고하는 것 이외에는 그 약속을 계약으로 담보하고 있지 않다. 라는 건가? 아, 코유키가 잡히면 우리들에 대해 화낼지 모르지만 뭐 저놈 의외로 금방 안 잡히니까. 하루 남았잖아? 우리들은 그 사이에 용건을 끝내면 될 뿐이야. 단지... 아, 맞네. 수사하다. 쿠로사키 코유키는 이 일을 잊지 않을 테니까요. 그렇다네. 뭐 대답이나 해줄까? 우라기리 모노. 나는 세미나에게 말하지 않았고 약속은 어기지 않았다. 뭐 그렇지, 송신해. 후후. 부디 밤길 조심하세요. <laughs> 밤길 조심하세요는. 자, 그래서 다음 작전은 그 작전 회의 준비할게. 미카모 네루. 무서운 인물이다. 적으로 돌리고 싶지 않네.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어. 우선은 나쁜 뉴스부터. 아무래도 예상보다 훨씬 움직임이 커지고 있어. 이젠 밀레니엄 엑스포의 파탄만으로 끝나지 않아. 혹시 우리가 우리 힘으로 감당하기 힘들 경우 세미나에 연락을 넣을 거야. 좋은 소식은 지금이라면 아직 이쪽에서 대처할 수 있다는 것이지. 다음에 그녀들이 문제를 일으키는 장소를 알아야 했어. 이번에는 선수를 치도록 하자. 장소는 밀레니엄 피트니스 센터. 오, 오? 야구부 친구 나오나? 혹시? 어? 뭐야? 아니, 씨, 오늘 이대로 끝이야? 야, 뭐야. 야, 누가 뛰어다니는데? 잠깐만. <laughs> 뭐야. 어딨어? 뭐야, 뭐가 방금 뛰어갔는데? 뭐지? 스미레인 것 같은데. 오, 뭐. 아니, 이 녀석 열심히 설명하고 있는데? 얘들 뭐 하는데? 왜 여기, 얘들 왜 여기, 왜 이러고 있어? 얘들 뭔데? <laughs> 어, 뭐야. 야, 이거 살짝 삐져나와 있는 거 개귀엽다, 이거. 어어. 뭐야, 이거? 야, 리오가 스미레 감시하고 있는데요?
뛰어. 오, 아, 야, 이런 것도 신기하긴 하다, 근데. 어? 아, 그런가 보네. 스미레 보고 있나 보다, 스미레. 그러면 기둥 뒤에서. 아니, 검은 댕댕이 근데 겁나 많은데? 그냥? 지금 보니까? 이거 그냥, 아, 그 검은 댕댕이가 리오게 아니라 그냥 그 검은 댕댕이를 해킹한 거구나, 그냥? 이거 구석에서 뭐해? 야, 뭐하니? <laughs> 이게 뭐하는데? 막 그냥 무시하고 달리는 게 아니라, 약간 걷다가 뛰는 것 같은데? 이 앞에서 길막하면은? 이것 봐, 이것 봐. 방금 멈추는 거 봤어?
피가는 것 같아. 이것 봐, 이것 봐. 방금 멈추는 거 봤어?
<laughs> 야, 강아지, 혼자 제거하지 마! 어. 기막해, 기막해. 이거 봐, 이거 봐. 아, 좀 신기하긴 하네. 아니, 그러니까, 같은 경로를 뛰어다니는데, 뭐, 그런 게 있나 봐, 따로따로. 아, 길막하면 빠직하나 보네. <laughs> 아, 저 빠직 뭔가 했더니 길막하면 나오는 건가 보구나. 오, 신기하네요.